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기도를 들으셨대요. 누가 기도를 들으셨을까? 하나님. 오늘 한번 말씀 볼게요. 자자자자잔. 손성경책. 오, 역시 애들 모범생이야. 손성경책. 한나도, 한나야. 손성경책 준비됐어요? 자, 손성경책 나라.
짠!
우리 같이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출애굽기 6장 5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대요. 무엇을 기억하셨냐면 약속하신 것, 언약하신 것을요 기억하셨대요. 우리 친구들 약속한 건 어떻게 해야 돼요? 꼭꼭 지켜야 해요. 그치요? 그래서 이런 노래도 있죠. 한번 불러볼까? 율동도 하면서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꼬리 걸고 꼭꼭 약속해.
싸움하면은
싸움하면은 친구 아니야.
안아주세요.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꼬리 걸고 꼭꼭 약속해.
네, 맞아요. 이렇게 약속을 하면요, 친구랑 싸우지 않아요. 약속하면은 그 약속도 지켜야 돼요. 근데 그쵸. 엄마가 약속을 안 지켜줬어요? 나은이 속상한 약속이 있었나 봐. 약속이 안 지켜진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약속을 꼭꼭 지키시는 분이래요. 그래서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넘겨주세요. 헉, 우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신 후에, 짜잔! 우리 보니까요, 애굽 사람들이요, 화가 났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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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서 안 되겠어. 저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보다 더 강해질 것 같아. 안 되겠다. 저들을 더 힘든 일을 많이 시켜서 더 숫자가 늘어나지 못하도록 해야겠어. 하고 애굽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힘든 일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어떤 일을 시켰을까요? 뭘 들고 있어요? 채찍을 들고요, 때리면서 일을 시켜요. 빨리 일어나란 말이야. 빨리 빨리. 저기 벽돌을 빨리빨리 나르란 말이야. 하고요, 애굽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때리면서 힘든 일을 시켰어요. 벽돌 한 개 아니야. 벽돌 5개 옮기도록 해. 저는 너무 무거워요. 안 되겠다. 더 맞아야겠구나 하고 채찍질을 맞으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엉엉 울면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아, 몸이 너무 아플 것 같아. 무거운 걸 옮겨서 팔이 아플 것 같아? 안 아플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집에 가서요 말하는 거예요. 여보, 아우 나 오늘 벽도 10개를 날라가지고 너무 여기가 아파. 여기 좀 두들겨줘. 우리 한번 안마 해볼까요? 시작. 토닥토닥 토닥 토닥토닥 토닥. 우리 엄마도 여보 힘들었죠. 나도 오늘 우리 애기 보느라 힘들었어요. 토닥토닥. 우리 친구들이 엄마들 토닥토닥 해주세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날마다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해가지고요, 너무너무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 뭐 할 수밖에 없었을까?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눈을 보세요. 눈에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 눈에서 눈물이 나고 있어요. 기도를 하는데요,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했대요. 우리 한번 같이 해보죠. 오, 하나님 해보자. 시작. 오, 하나님. 너무 가짜 같아. 진짜 우는 것처럼. 다시 한번 시작. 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애굽에서 살면서 너무 많은 일을 해서 너무 힘들어요. 이러다가 우리가 다 죽을 것 같아요. 우리를 제발 구해주세요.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냥 기도한 게 아니고요, 울면서 간절히 기도했대요. 우리도 한번 울면서 간절히 기도해볼까? 다시 한번 시작. 오, 하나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하게 울면서 너무 힘들어요. 너무 아파요. 이 애굽 땅에서 나가고 싶어요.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귀를 쫑긋 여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셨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시려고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 사람이 누굴까 한번 우리 엄마들은 맞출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이 맞출 수 있나 봐야겠어. 우리 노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자, 한 사람 누구를 부르셨을까? 나와라. 짠! 저 말씀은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인데 저 아기가 누굴까요?
모세.
누구예요?
모세.
오, 맞았어요. 다시 한번. 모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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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모세는요, 이스라엘 남자아이들을 모두 다 강에다가 버려라 했지만 모세의 엄마가 잘 숨겨서 키우다가 갈대상자에 잘 넣어서 둥둥둥둥둥둥 떠내려 보내다가 누구한테 발견됐어요? 애굽의 공주한테 발견됐잖아요. 그래서 살 수 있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살리셨던 말씀을 지난주에 들었는데요. 이 모세가요, 그래서 공주의 아들이 되어서 왕자가 되어서 왕궁에서 살다가 이제는 또 저기 광야로 가가지고요, 광야에서 양이 어떻게 오죠? 매. 오, 선생님 잘한다. 선생님 따라하자 시작. 매 하는 양을요 잘 돌보는 목자로 지낼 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어떻게 부르셨을까? 시작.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오, 어때요 이제? 오, 컸어요. 그쵸? 할아버지가 됐어요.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이제 너는 저 애굽 땅으로 가서 그곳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너라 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는요, 나는 말도 할 줄 모르고요. 너무너무 무서운데 사람들이 제 말을 듣고 따라 나올까요? 걱정했지만 하나님 말씀에 다시 한번 따라해보자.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우리 유겸이도 한번 해볼까요? 졸고 있어요. 네, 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그래요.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네, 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올게요 했어요. 그리고 무서운 왕 앞에 하나, 둘, 셋, 넷 나아가서 우리 백성들을 보내주시오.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 백성들을 보내주시오 하고 왕에게 말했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왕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번 해보자. 시작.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laughs> 다시 앉아야지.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엉엉 울면서 하는 기도를 들으셨고, 또 그동안 준비시키셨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고 우는 기도만 들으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의, 우리 엄마들의 기도에도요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그 하나님께 한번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뭐라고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우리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한 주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 한 주는요, 우리 친구들과 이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한번 넘겨주세요. 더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안 넘어가나요? 자, 한번 따라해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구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구해주세요. 우리 한번 선생님 따라서 해볼 거야. 엉엉 하나님은 우는 거야. 울면서 기도하는 거야. 해보자. 엉엉 하나님
엉엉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박수 세 번 구해 주셨어요.
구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요. 아이들과 함께 목욕하고 나와서 그 로션 발라주시면서 옷 입혀주시면서 이번 한 주는요, 이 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아이들 마음 가운데 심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연습해볼까요? 다시 한번 같이 시작. 엉엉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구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도와주세요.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할 때요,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초점 맞춰야 되는 거, 이제 이 의자 빼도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께 먼저 초점 맞춰야 되는 것은, 물론 아이들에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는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전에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 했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를 닫고 계셨다가요, 아니면 까먹으셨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면서 기도하니까 그제서야 아 맞다 맞다, 내가 너희들과 한 약속이 있었지? 아 맞아, 내가 너희들 구해주기로 했었지, 그랬지? 하고 기억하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기 전에 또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준비시켜 주셨어요. 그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모세죠. 모세가 태어날 때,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 막 버려주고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수를 늘리지 않기 위해서 바로가 엄청 노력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요, 바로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하고 또 더 힘든 노역을 시켜가지고 힘들게 만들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어떻게 됐을까요? 줄어들었을까요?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었어요. 힘들었지만, 그 노역을 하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세는 어떻게 되고 있었을까요? 모세는요, 왕궁에서 공부했어요. 그쵸? 그리고 왕궁에서 잘 살다가 어떻게 됐죠? 사람을 죽이고 도망을 갔죠. 도망을 가서 이제 왕자가 아닌 신분으로 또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곳에서 또 양들을 돌보면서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하나님의 때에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모세를요, 양떼를 돌보는 목자로 삼으셨어요. 그 전에는 욱하는 마음에 사람을 죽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양떼를 돌보려면요, 우리도 어린아이 한 명 보니까 어떠세요? 힘들죠. 또 이 아이 키우면서 어떤 게 필요하다고 느끼세요? 인내, 맞아요. 진짜 많이 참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양 한 마리도 아니고 애 하나도 아니고 양 몇십 마리, 몇백 마리를 돌보려면은 그 모세에게 욱하는 성질이 어떻게 됐을까요? 점점 점점 줄어들었겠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셨던 그 약속을요, 잊고 계셨던 분이 아니고요, 기억하시면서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모세라는 한 인물을요, 준비시키고 계셨어요. 그리고 또 약속이 뭐였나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한 약속이 뭐였죠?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모와 같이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시겠다고 하셨잖아요. 처음에 애굽으로 들어간 몇 명이 들어갔죠? 이스라엘 백성이 몇 명?
누가 대답하셨죠? 아우, 맞아요. 딴 분이 하셨으면 선물 드리려고 <laughs> 70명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그 수가 너무 많아지니까 위협을 느낄 만큼 많아지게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계속적으로 이뤄가고 계셨던 분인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한테 먼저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울부짖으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울부짖기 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너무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힘들어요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불평하기보다 하나님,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순간을 통해서도 당신의 언약을 성실히 이루어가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 모든 엄마들 또 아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우리 선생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하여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것을 믿어요.
모세를 통하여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신 것을 믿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어서 우리 엄마들도 한 마음으로 아빠들도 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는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귀를 닫고 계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노역과 또 많은 아이들을 자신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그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셨던 그 언약을 성실히 이루어가셨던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믿음이 없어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믿음이 없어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 위하여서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내 삶에 치여서 힘들다고 불평불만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울부짖는 기도가 불평이 섞인 불만이 섞인 울부짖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실히 당신의 언약을 수행해가고 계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역사를 맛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허락하셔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신 것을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울부짖음 또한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그 말씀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모세를 훈련시키시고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아버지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을 성실히 이행하셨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도 그렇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우리의 기도가 불평하는 기도, 불만하는 기도, 나의 삶이 어렵다고 주님 앞에 아버지 힘들다고 토로하는 기도 이전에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실히 이행해 가시는 것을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한번 축복하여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까, 사탕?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성실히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때로 믿음이 약하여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서 내 삶이 너무 힘들다고 하여서 하나님께 불평하며 불만하며 기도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기다 넣어 그냥 다.
하나님, 우리의 울부짖는 기도가 불평하며 불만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실히 약속을 이행하시는, 성실히 언약을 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로 울부짖는 기도로 올려드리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다일이가 헌금위원이래요. 우리 다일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엄마랑 같이 나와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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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성금 내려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성금 내려가자. 일로 일어나봐. 일로 일어나.